자, 일단 수험 생활을 시작할 때 학생들이 제일 먼저 뭐부터 시작을 하느냐? 뭐부터 해요? 개념 공부 시작하죠. 개념 공부 시작하기 전에 애들이 먼저 하는 게 있어. 기출문제를 일단 풀기 시작하지. 뭐 가깝게는 올해 치러졌던, 그러니까 이공일칠 수능 시험지, 그러니까 기출문제죠. 그것부터 이제 막 풀기 시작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데 맹목적으로 기출문제를 풀어서는 공부하는 효과가 전혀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기출문제를 어떻게 보는 게 정확한 것이고 효율적인 것이냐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 이제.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출문제 몇 번 봐야 되느냐? 애들 사이에 유행하는 말이 있습니다. 몇 회독, 뭐 몇 회독, 몇 회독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기출문제집 몇 번 풀어야 돼요? 한 번. 그거는 내가 어떤 말을 할지 알고 있기 때문에, 얘는 작년에 선생님 수업을 들었던 제자이기 때문에 알고 있죠? 몇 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다섯 번, 오 회독, 어, 오 회독 하는 학생들이 실제로 있습니다. 몇 번 보면 적당할 것 같아요? 세 번, 삼 회독. 요게 이제 적당하다고 하는 학생들도 있고. 참 봅시다. 선택지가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기출문제 몇 번을 봐야 하는가? 선생님, 일 번이요. 죽여버릴 거야. 그러면 안 보겠다는 얘기잖아, 이건. 기출문제를 안 보고 시험장에 간다? 그거는 말도 안 되는 거야. 기출문제는 당연히 한번 풀어봐야 돼. 이거 선생님, 그러면 몇 년치를 보는 겁니까? 이런 것도 물어보는데 그런 얘기도 다 해줄게요. 일단 몇 번을 봐야 되느냐? 정답은? 제대로 한번. 그게 가장 좋은 겁니다. <clears throat> 선생님이 지금 설명할 게 바로 그거예요. 애들 사이에서는 세 번 이상 오 회독 이렇게 실제로 하는 애들이 있어. 그런 애들은 지가 공부하면서도 막 불만이 있어요. 어이씨, 답이 기억나. 왜 하니 그럼 그거? 답이 기억나는데 또 읽고 답은 이미 머릿속에 결정이 돼 있어. 근데 또 써. 그게 네가 하는 짓거리야 작년에. 기출문제 나중에는 어때? 딱 보면은 어? 이거? 그러면서 답 쓰지? 그래서 맞았다고 즐거워해요. 그 또라이입니다 이거. 그러려면 기출문제를 뭐하러 공부를 하니? 말이 안 되는 거지. 오 회독 이렇게 가는 건 진짜로 오바야. 선생님 그러면 최소한 세 번은 보란 말을 많이들 하시던데요. 그럴 수는 있어. 뭐 일단 최소한 한 번 이상은 보는 건데 보통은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를 많이 보죠. 그런데 선생님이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제대로 공부를 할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기출문제 한 번 보면은 충분하다. 한 번. 다시 말하면 방향성 없는 삼 회독, 오 회독 아무 의미 없단 말이야. 제대로 한 번, 일 회독 이렇게 끝내는 게 공부의 효율성 면에서 당연히 제일 좋은 방법이겠지. 알겠죠? 그러면 어떻게 공부를 하면은 한 번만 봐도 된다는 얘기입니까? 잘 들으세요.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야. 자, 기출분석 왜 해야 되느냐? 하는 이유가 뭘까요?
수능 봐야 되잖아요. 그 유형이나 이런 게, 그러니까 문제 질이나
수능을 봐야 되니까 뭐 유형 같은 걸 봐야 돼요? 문제 질을 좀 봐야 돼?
아, 원래 아니요.
문제 질을 판단할 수 있는가? 여러분들 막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평가원 수준의 질이 되는 그런 문제를 풀어야 돼.
아니,
그래서 실제로 선생님이 사설 모의고사랑 평가원 모의고사랑 이렇게 갖다 놓고 기출문제 안 풀어본 애한테 어느 게 평가원 문제 같니? 구별 못해. 구별 못하면서 항상 여러분들은 평가원 수준의 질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정작 본인들은 구별 못하면서 그렇게 막무가내로 공부하면 안 되지. 오회독? 기출문제집을 왜 오회독을 해야 되죠? 왜 해야 돼?
부족한 점을 알기 위해.
아, 부족한 점을 알 수 있어요. 기출문제집을 보면? 이비에스를 보면 부족한 점을 알 수가 없어?
그러게.
그러게요. <laughs> 그렇죠. 이게 도대체 왜 봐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냥 막 본단 말이야. 외국인 왜 봐야 돼 기출문제집? 기출문제가 뭔 줄 알죠?
예.
아니, 외국 살다 와가지고 <laughs> 왜 봐야 돼?
그 시험에 앞서서
시험에 앞서서. 어, 출발 좋아.
시험에 앞서서
시험에 앞서서 문제
문제 취약한 유형
취약한 유형을 시험에 앞서서 문제에 취약한 유형, 문제에 취약한 유형.
알 수 있습니다.
어, 이 수능 문제는 이게 취약하구만. 이걸 알 수가 있다고? 네가 출제자야 임마.
제가
아, 본인이 취약한 유형을 알 수 있다. 그건 이제 선행돼 있는 개념학습이라든가 이런 걸 쫙 해야 취약한 부분을 알 수 있는 거지. 기출 문제만 본다고 해서 취약한 부분을 바로 발견할 수 있는 건 아니겠죠. 자, 선택지를 줄게요. 선택지가 다섯 개가 있습니다. 자, 기출 분석 왜 해야 하는가? 정답은 여러 개가 있을 수가 있어요. 이 안에는. 일단 첫 번째, 다들 중요하다고 하니까 나도 한다. 이건 O야 X야? 안 됩니다. 이게 방향, 방향성이 없는 맹목적인 공부가 되는 거지. 이렇게 할 거면 하지 마. 그죠? 그럼 두 번째, 기출 지문을 공부해야 하니까. 어때요 이거는? O야 X야? 어, 하지 마 그럴 거면. <laughs> 그죠? 이것도 X야. 선생님, 막 작년 기출 지문 보니까 박시전 나오던데요? 박시전 중요한 작품이에요. 저는 올해 박시전에 올인하겠어요. 하지 마. <laughs> 박시전 내년에도 나올까요?
안 나요.
내년에 박시전이 또 나올 가능성은 내 목을 따라. 출제 가능성 빵. 그러니까 지문학습에 열을 올리는 학생들이 있어 실제로. 기출 지문이니까 이 지문 되게 중요한 거겠지? 나 이 지문 완전 씹어 먹을 거야. 이런 애들이 되게 많아요. 지문을 공부하는 게 아니야. 지문의 내용학습이 아니란 말이야 이게. 왜냐면은 내용학습을 하는 이유는 내신 공부나 이런 거 생각해봐. 그 다음번에 그 지문이 이제 내가 공부한 게 나올 거라는 전제하에 그와 관련된 내용학습을 하는 거 아니야. 근데 기출지문은 더군다나 최근 삼 년, 오 년 거는 내년 수능에 나올 가능성이 없다고 봐야 돼. 내용학습 쪽으로 가는 게 아니란 말이야 방향이. 그럼 세 번째, 학습 방향을 설정하기 위해서. 이건 어때요? O야 X야?
오? 그렇죠. 이건 맞아요. 학습 방향의 설정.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재작년 기출문제집을 풀어보니까 신유형이나 이런 게 별로 없었는데 올해 수능 기출문제를 보니까 어 신유형 이런 게 많이 나오네. 신유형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구나. 더군다나 신유형이 문법 쪽에도 있고 비문학 쪽에도 있고 문학 쪽에도 있고 다양하구나. 이 각각에 맞는 학습 방향을 설정해야겠어. 이게 포인트야. 알겠죠? 그러니까 학습 방향 설정을 위해서 기출 분석을 한다. 요건 아주 제대로 된 거지. 수능 출제 트렌드를 읽어낼 수 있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오 년 전 기출 문제만 딱 봐도 화법, 어씨! 화법이 없어. 어? 뭐 무엇을 듣고 물음에 답하시오. 듣기가 있는 거야. 근데 그 다음 연도에 보니까 어 듣기가 사라졌어. 아, 수능이 이렇게 변했구나. 듣기가 사라지고 대신 들어간 게 화법. 그다음 화법은 듣기 대체한 어떤 영역이니까 뭔가 속성이 비슷한 점이 있겠지. 이런 식의 트렌드, 트렌드를 읽어내면서 공부를 하는 거. 이게 기출 분석의 목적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번째, 지문 구성을 파악하기 위해서. 어때요?
맞아요.
맞아요. 지문 구성. 다시 말하면은 어? 삼 년 전만 해도 현대시가 현대시, 현대시, 현대시 세 개 나오고 문제, 세 문제, 네 문제 나왔어. 그 다음 연도 보니까 현대시, 현대시, 현대시가 두 개가 나오고 그 다음 문제가 세 개가 나왔어. 어 근데 올해를 보니까 현대시 플러스 극문학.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바뀌었지? 이런 지문 구성 파악. 그리고 똑같은 비문학 지문이라 하더라도 뭐야 이거 지, 길이가 왜 이렇게 길어졌어? 원래 문단의 개수가 네 개였는데 삼 년 전엔 어? 다섯 개? 길면 다섯 개였는데 문단이 왜 일곱 개지? 그리고 왜 이렇게 긴 거야? 글자 수가 왜 이렇게 많아? 이런 어떤 지문의 구성을 파악을 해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지문의 내용의 흐름, 내용 자체가 아니라 어떤 지문을 구성하는 방법, 흐름 이런 것들을 공부하기 위해서 기출 문제를 푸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문제 유형을 파악하기 위해서 이건 어때요? 어, 맞아요. 아, 삼 년 전 기출 문제 보니까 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런 거였어. 이 년 전 기출 문제 보니까 가와 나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어, 이게 최대치였어. 그런데 올해 기출 문제를 한번 풀어보니까 가를 바탕으로 나와 다에 대해서 설명하고 오! 세 개를 묶어버리네. 문제 유형이 이렇게 가면 어떻게 풀어야 되지? 이런 문제 유형을 파악하기 위해서. 목적은 요 세 가지인 거야. 기출 문제를 열심히 풀고 분석해야 되는 이유, 요 세 가지야. 첫 번째, 두 번째를 생각하고 기출 문제집을 푼다. 풀지 마. 풀어도 아무 효과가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요걸 위해서 우리는 기출 공부를 하는 겁니다. 자, <clears throat> 지문 구성 그리고 문제 유형, 이게 바로 학습 방향 설정으로 직결된다. 이 세 가지 종합한 거지. 지문 구성, 문제 유형, 학습 방향의 설정. 이래서 기출 공부를 하는 거야. 알겠죠? 자, <clears throat> 기출 분석 이렇게 하면 망합니다. 근데 많은 학생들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고 있느냐?
일단 문제를 풀죠. 개념도 제대로 안 잡혀 있는데 일단 풀어. 마달, 또 그 뭐야 엄마 옆바닥 그거 뭐냐 마더텅, 그리고 또 뭐 막 시리얼, 에?
마더텅.
막 선생님이 쓴 기출문제집도 있어요. 뭐 쌤과 통하는 기출분석, 쌤통 기출. 제목은 참 좋은데 그게 잘 되진 않은 것 같아. <laughs> 뭐 이런 것들 사다가 그냥 풀어 애들이. 문제를 풀고 그 다음에 애들이 뭘 하죠? 문제 풀면 뭐해? 채점하죠. 문제 풀고 나서 그냥 채점합니다. 맞았네. 아우 틀렸네. 맞았네. 맞았네. 아우 틀렸어. 채점을 합니다. 그 다음 뭐예요?
틀린 거 보고
어, 틀린 거 답지 보죠 이제. 해설지 보면서 아 이래서 이게 답이구나 이렇게 넘어갈 경우 기출 분석을 아무리 열심히 해봐야 효과가 없어. 이렇게 공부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나중에 이 회독제, 이 회독제 할 때 어 이거 그때 풀었던 거네. 근데 그때 틀렸던 문제를 어떻게 돼?
또 틀려요.
또 틀리게 돼. 그리고 답을 그때 답이랑 비교해보면 그때 썼던 답을 또 써요. 왜 하냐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면은 계속 이런 생각만 들어. 이건 자세를 잡고 할게요. 내가 이러려고 기출 분석을 했나 하는 자괴감이 든다고. 계속 그거의 무한반복이야. 이 회독, 삼 회독, 사 회독, 오 회독을 해도 결국은 어떻게 된다고? 한번 해봐. 요즘 유행하잖아 이거. 따라해봐. 내가 이러려고. <laughs> 비슷하죠 목소리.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된다고. 그런데 열 명이면 일곱, 여덟 명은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지. 이렇게 할 거면 기출문제집 사지도 마. 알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란 얘기냐? 일 회독 방법 알려줄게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기출분석 이렇게 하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일단 뭐부터 해야 될까요?
문제 풀어야지.
문제 풀어야죠. 문제 풀어야지. 문제를 풀어야 그 다음 단계를 진행을 할 거 아니야. 문제 풀고 이제 뭐 해야 될까?
채점을 해야죠.
채점은 어, 그 해야죠. 채점은 물론 해야죠. 그죠? 문제 풀고 채점 안 하면 안 되지. 채점하고 뭐 해 이제?
답지를 보지 않는
답지를 보지 않아요? 답지는 왜 있는 걸까? <laughs> 그죠? 답지를 보긴 봐야 돼. 나중에 최종에 가서는 답지를 봐야 되는데 그 전에 일단 뭘 하냐면 일단 문제 풀어요. 이렇게. 아이고야 틀렸구나 이러고 문제 풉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뭘 해야 되느냐? 근거 찾기를 하세요. 근거 찾기는 무엇이냐? 근거 찾기 뭐야?
답이 이 번에 왜 삼 번인지 이런 거.
그렇지. 이 문제의 답이 왜 이것인지를 지문에서 이렇게 근거 찾기를 하는 거야. 잘 들으세요. 글자 끼워 맞추기 아니야. 단순히 숨은 그림 찾기, 글자 찾기 하는 게 아니야. 여기 써 있는 말이 여기 선택지에 똑같이 써 있니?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일부 일치 문제는. 근데 요즘에 대다수의 문제들은 어때?
바꿔요.
말이 바뀌어 있거나 다른 방식으로 표현이 돼 있잖아. 이건 단순히 글자 끼워 맞추기가 아니야. 이걸 정확하게 근거를 지문에서 찾으려면은 일단 첫 번째 개념이 뒷받침돼야 되고 두 번째 추론적 사고 능력을 갖추고 있어야 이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이 작업을 하면서 역으로 개념도 알게 되고 그 다음에 추론적 사고 능력도 길러질 수가 있는 거거든. 최소한 여러분들 다 읽어보고 나서 왠지 삼 번 이건 안 된다는 얘기야. 아, 지문 이 부분에 말은 다르지만 이 부분에 이와 관련된 내용이 있기 때문에 답은 삼 번 뭐 이런 식으로 가야 돼. 그래서 지문에서 철저하게 이렇게 답의 근거를 잡아내는 이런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걸 꼭 해봐야 돼요. 처음에는 쉽지 않아. 근데 하면 할수록 어떻게 돼? 정교해집니다. 알겠죠? 이걸 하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스스로 지문 분석 정리를 해봐야 됩니다. 지문의 내용을 암기하고 막 외우라는 그런 얘기가 아니야. 자기 스스로 수능에 출제될 만한 요소들 있지. 그것들을 분석 정리를 이런 식으로 해보는 거야. 자기가 답의 근거 찾기를 다 했죠? 그 다음 여기 보면 뭐가 있냐면 포스트잇 하나 딱 붙어 있고 이 지문에 대해서 이 물론 선생님이 가르쳐준 어떤 방식이긴 한데 그거에 의해서 스스로 지문의 내용을 분석 정리를 한번 해본 거야. 수능에 출제되는 요소들을 요거까지 하는 거야. 이게 완성형 기출 분석. 선생님이 올해 모토로 잡고 있는 체계적 국어 학습의 틀이야. 체계적 국어 학습의 틀 어렵지 않아. 첫 번째, 개념 학습 할 건 해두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를 풀었으면 반드시 지문에서 근거를 찾는 연습을 한다. 단순한 글자 찾기 일 대일 대응이 아니다 이건. 알겠죠? 요거를 충실히 하고 그 다음에 이 지문에 대해서 분석 정리까지 스스로 해보고 요렇게 볼 경우에는 기출문제를 몇 번 봐도 된다고? 한 번 봐도 됩니다. 이렇게 공부한 학생들은 이때 틀렸던 문제가 또 나왔을 때 또 틀릴까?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낮아요.
아,
또 틀릴까? <laughs> 그렇지 않아요. 너는 또 틀려왔겠지 그동안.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솔직히 그런 적 있어 없어?
있어요.
또 틀린 적 있지.
네.
보면은 그때 썼던 답을 똑같이 또 쓰고 또 틀리고 이런 경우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얘기야. 기출문제라는 게 맞고 틀리고가 중요한가? 그렇지 않아. 여러분들에게 맞고 틀리고가 중요한 시험은 딱 한 번밖에 없어. 뭐야? 수능 시험이야. 그 전에 평, <coughs> 평가원 모의고사든 뭐 교육청 모의고사든 모의고사, 기출문제집 모든 그런 시험들은 수능을 제외한 모든 시험들은 맞고 틀리고가 중요하지가 않아. 오히려 틀린 걸 통해서 배울 수가 있기 때문에 수능 이전에는 많이 틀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 그런데 수능 시험 날은 많이 틀리면 안 되겠지.
그러려면 공부를 평소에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체계적 국어학습 삼 단계 개념학습 충실히 하시고 문제 풀 땐 철저하게 지문에서 답의 근거를 찾아내서 문제를 푸시고 그 다음에 스스로 지문 분석 정리를 하는 연습을 많이 하세요. 이렇게 하면 기출문제집 한 번만 봐도 됩니다. 알겠죠? 이 방향으로 반드시 기출문제를 공부를 해야 기출문제를 보는 의미가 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렇게 공부를 하도록 하세요. 자, 기출분석 일 회독으로 끝내기에 성공하는 방법이 바로 요겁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